밤마다 휘황찬란함을 자랑했던 번화가. 이제는 간판 불빛 사이로 불 꺼진 점포들이 하나둘 보입니다. 영업을 중단한 술집. 깊은 밤이 되기 전 문을 닫는 식당들도 보입니다. 문을 닫은 점포는 좀처럼 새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 사태 이후로부터는 더욱더 안 좋아지고, 고객이 지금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매장 내에 한 번도 거의 못 볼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지경입니다.
어려웠던 지역 경제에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코로나19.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찾는 곳, 고용복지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창원의 한 고용복지센터. 오전부터 창구에 사람들이 북적입니다. 대부분 일자리를 잃고 실업급여를 신청하기 위해서입니다.
미칠 것 같아요, 그것도. 진짜 저도 조금 실업급여 신청을 왔는데 다른 분들도 많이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고용센터에서는 실직의 직접적인 이유로 코로나19를 꼽는 민원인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코로나19가 확산하면서 일감 자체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요즘에 코로나도 그렇고 또 자꾸 이제 경제가 안 좋으니까 회사가 너무 일거리가 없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전부 다 이제 일자리가 없으니까 퇴사하게 됐죠.
고용센터 직원들도 평소와는 다른 점을 느낀다고 합니다. 예년 같으면 1월에 실업급여 신청이 늘었다가 2, 3월 들어 신청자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는데 올해는 2, 3월에도 늘어나면서 코로나19의 여파로 실업이 늘어난 것 아닌가 하는 추측을 낳는다는 겁니다. 이달 9일까지 창원의 실업급여 신청자는 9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1,900여 명 늘었고 실업급여 지급액도 지난해 344억여 원에서 113억 원이 늘어난 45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현재까지는 많은 사업장이 이제 버텨주고 있는데 3월과 그 이후에도 상황이 지속된다면 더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현 상황이 진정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실직이라는 벼랑에 몰려있다 보니 가끔 지원 자격 심사에서 탈락하는 등의 이유로 언성을 높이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합니다.
지금 와서 뭐 많이 말하면 안 된다.
절박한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하는 움직임이기에 상담 직원들도 되도록 이해하며 도움을 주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의 절실한 상황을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공감을 해드리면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고용복지센터의 실업급여 신청자가 늘어나면서 덩달아 방문자가 증가하는 곳, 바로 직업훈련소입니다. 최근 실업 증가에 직업훈련소를 찾는 사람들도 예년보다 10%가량 늘었습니다. 기술을 배워서 재취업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진 겁니다.
고용센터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희 기관뿐만 아니라 다른 기관에서도 그 팜플렛을 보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죠.
불황은 어려운 사람에게 더욱 가혹하게 다가옵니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한 실직도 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에게 가장 먼저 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위기에 빠진 이웃들에게 공동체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현명한 고민과 빠른 대처가 절실한 시기입니다.